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박호건 교수입니다. 오늘 성대한 특강을 맞이해서 어, 인공지능 기술을 조금 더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다른 말로는 설명가능 인공지능 기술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오늘 이 기술에 대한 현재 동향 그리고 미래 연구 방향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최근에 AI의 진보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특히 챗지피티의 등장으로 여러분들도 인공지능 기술에 대해서 다 대하는 마음가짐이 굉장히 달라졌을 것 같아요. 저희 연구자들에게도 마찬가지인데 특히나 뭐 기존에 있는 이제 문헌들이나 상황을 요약하고 번역하고 그리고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는 이제 굉장히 이제 높은 성능을 보여줌으로써 기존의 연구들이 굉장히 의미 없어지는 수준의 굉장히 큰 진보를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뭐 특히나 챗지피티 포가 나오면서 이제 우리가 multimodal에 해당되는 이미지나 영상에 대한 이해도 굉장히 높아지게 됐는데요. 뭐 지난달 구월 이제 이십오일에 챗지피티 이제 비전이라고 하는 이제 에이피아이가 업데이트됨으로써 그 성능을 여러분들도 체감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뭐 간단히 예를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그 멘사에서 보셨던 여러분들 아이큐 테스트 하시던 기억 나실 것 같은데, 이렇게 도형 세 개가 주어지고 나머지 도형이 뭐가 될지 맞추는 이런 문제라든지, 뭐 중학교 저희 수학 문제에서 볼 수 있었던 이렇게 이 등변의 길이를 구하고 이 한, 어, 꼭지점의 각도를 구하는 이런 문제도 이제는 AI가 굉장히 쉽게 풀어내는 이제 상황이 되었습니다. 뭐 이런 이미지는 어떨까요? 여기에서 그 여러분이 탐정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 어떤 이 잠재적인 범인이 이 여기에 살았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어떤 단서들을 뽑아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챗지피티가 굉장히 어, 어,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외국에 가시게 됐을 때 굉장히 낯선 표지판들이 있을 때 내 차가 여기에 주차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리고 새로운 음식들을 봤을 때 여기에 어떤 음식이 들었고 내가 어, 칼로리가 얼마나 되고 내 현재 식습관에서 적절한지 않은지에 대해서 이제는 인공지능이 굉장히 쉽게 평가해 줄 수도 있습니다. 뭐 자율주행도 사실은 이제 말할 필요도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뭐 테슬라의 자율주행의 뭐 최근 진보를 보시게 되면은 진짜 레벨 쓰리 이상의 자율주행도 진짜 머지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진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희 연구자들에게나 이제 일반인들에게도 굉장히 큰 걱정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인공지능 기술을 이제 안전이나 건강 그리고 보안이 관련된 분야에 적용을 할 때 정말 이 인공지능 기술이 신뢰할 수 있는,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희가 선뜻 대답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먼저 제가 사례를 하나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이 사례는 이제 예전에 있었던 우버 자율주행차의 교통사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교통사고 현장에는 자율주행 차가 있었고 그 어귀에는 동승하고 있었던 운전자도 있었습니다. 운전자는 원래 그 위험한 상황이 되면은 브레이크를 밟는 형태로 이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하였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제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비가 오는 상황이었고 심지어 보행자가 자전거를 끌면서 무단횡단을 갑자기 시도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근데 정말 안타깝게도 이제 이 자율주행 차와 그리고 운전자가 보행자를 보지 못하고 사고가 나고 말았는데요. 여기에 대한 이제 진상 파악이나 이제 법적 다툼이 이제 아직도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보실 수 있듯이 기존의 인공지능이 굉장히 높은 성능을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진짜 이 인공지능을 신뢰할 수 있는가와는 다른 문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 이유, 대표적인 이유가 저희가 기존의 성능을 이야기할 때는 저희가 그 사람들이 이제 수동으로 이제 정말 한 손 한 손 이제 모아서 만들어진 이제 그 트레이닝 데이터가 있는데요. 이 데이터를 기준으로 평가하고 학습을 하기 때문에 진짜 주어지지 않았던 굉장히 예외적인 상황이 이제 생겼을 때, 그리고 학습이 정말 저희가 모든 상황에 이제 알맞게 되었는지를 평가하는 것은 단순히 정확도나 정확도 같은 지표 몇 개만으로 신뢰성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예제는 어떨까요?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사회에 나가셔서 뭐 만약에 집을 사기 위해서 대출을 받는다든지 신용카드를 만드실 때 굉장히 많은 회사들의 신용 점수들을 받으실 텐데, 이 신용회사들도 최근에는 인공지능 기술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수들이 이제 내가 뭐 육백 점 혹은 칠백 점을 받았을 때 뭐 이 점수로 인해서 내가 사고 싶었던 집, 집이나 혹은 신용카드를 만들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굉장히 뭐 억울하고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이런 경우에 있어서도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신용평가 AI가 있는 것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이제, 이제 최근에는 굉장히 법제화도 이제 되고 있는데요. 뭐 이유 같은 경우에는 지디피알이라는 이제 규제를 통해서 이제 이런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기업들의 어떤 사용자들이 어, 인공지능에 의해서 내린 결정에 대한 이유를 제공받을 이제 권리를 이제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미국도 많은 주에서 시행령을 통해서 인공지능에 대한 결정에 대한 이유를 무조건 이제 제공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기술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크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 인공지능의 어떤 예측을 이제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 어떤 문제점들로 이제 어, 나누어 볼 수 있는지를 다음으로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인공지능을 학습하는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관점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 트레이닝을 한 데이터에 bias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데이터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어떤 결함이 있지는 않았는지, 그리고 모델링하는 과정에서 어떤 오류가 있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이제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이, 설명해 줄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을 사용해서 나온 예측된 결과에 대해서도 고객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전문가들에게도 이제 질문을 이제 할 수 있고, 그리고 디버깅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예제 그림을 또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여기서 보시는 이제 예제는 이제 이미지를 분류하는 예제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시듯이 이미지 분류의 경우에는 임의의 이미지가 주어지고 이 이미지의 어떤 물고기의 종을 찾는다든지 이게 뭐 물고기인지 강아지인지 찾는 그런 예제가 분류라는 작업에 해당됩니다. 여기서 이 물고기가 주어지고 저희가 인공지능 이제 분류기를 통해서 이게 물고기다라는 결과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저희는 이, 이 인공지능 기술이 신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게 왜 물고기라고 했는지에 대해서 이 인공지능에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러면 이제 이 설명 가능 인공지능 기술이 있을 때 이런 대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어, 한번 이제 면밀히 살펴보니까 여기 있는 초록색 부분들 때문에 물고기라고 판단을 했어. 그리고 이제 빨간 부분은 이제 강아지를 향하고 있지만은 초록색 부분이 더 많기 때문에 이게 물고기다라고 했어 라고 설명 가능 AI 기술이 답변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고객들은 여기에서 궁금증을 가질 수 있겠죠. 사실은 여기에 있는 초록색 부분은 뒷단에 있는 산호에 해당되는 부분이지 실제 물고기에 해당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사람이 느끼는 것과 다른 이유로 인해서 물고기라고 판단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또 저희가 질문을 해볼 수 있겠죠. 여기서 이 결정에 가장 영향을 주었던 다른 이제 학습 데이터가 있을까라고 물어보게 되었을 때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뭐 그래도 물고기에 비슷한 데이터를 주는 걸 볼 수가 있었고, 이걸 통해서 아, 학습 데이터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증을 또 하나 가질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그 물고기의 어떤 배경이 되는 부분을 이제 제거를 하고 다시 인공지능에게 물어보면 어떤 결과가 나오니? 라고 했을 때 어, 이번에는 이제 이 초록색 부분이 물고기에게 제대로 잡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제 어, 조금 더 신뢰할 수 있는 예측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전반적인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이 인공지능 모델을 조금 더 신뢰할 수 있는 형태로 사용을 하려면은 배경을 제거를 하고 사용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그 배경 정보가 좀 복잡하게 주어질 때는 좀 신뢰하기 어렵다는 어떤 종합적인 판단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사례에서 보실 수 있듯이 저희가 단순히 이제 제가 물고기라고 잘 예측한 결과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이 예측을 한 이유에 대해서 따져 들어가 보게 되면은 진짜로 이게 신뢰할 수 있는 알고리즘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이제 판단할 수 있는 다양한 이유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이미지 분류에서는 굉장히 이제 많은 어, 연구가 이루어졌고 이제 몇 가지 사례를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이런 표정 인식이나 나이를 이제 분류하는 어떤 분류기에서 이제 거기 그 예측에 대한 이유를 heatmap 형태로 제공을 받아서 어떤 웃는 표정과 슬픈 표정에 대한 이유를 여기는 미간을 찌푸리거나 미간의 어떤 각도에 따라서 그 표정이 이제 잘 학습되었는지 아닌지에 대한 이유를 이렇게 heatmap으로 제공받을 수가 있고요. 연세가 있으신 어르신에 대한 이제 나이를 예측하는 모델에서는 이제 그 어르신들에게서 많이 보이는 어떤 주름의 패턴을 통해서 이제 이 모델이 잘 학습이 되었는지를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은 이제 씨엔엔이라고 하는 이제 기계학습 모델에서도 네, 다양한 필터의 어떤 조합을 통해서 저희가 어, 강아지의 종을 예측하는 이제 모델을 학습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도 어떤 필터에서 얼만큼 기여했는지를 저희가 분해하는 설명가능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어떤 필터가 역할을 해서 이 분류를 잘 해냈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고, 그를 통해서 저희가 이 겨-, 결과가 얼마나 이제 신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러면 이번엔 조금 더 재밌는 예제를 들어볼게요. 어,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뭐 쇼핑몰을 예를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 쿠팡이나 뭐 네이버 쇼핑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티셔츠를 저희가 이제 고르려고 합니다. 근데 그때 티셔츠라는 이제 검색어를 이제 작성을 하게 되고 거기에서 어떤 결과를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한 가지 궁금증을 또 가질 수가 있죠. 어, 내 키워드에 이 첫 번째 일 번, 이 번에 이제 보여지고 있는 상품이 정말 최선의 결과일까? 여기에 대한 신뢰도도 분명히 궁금해 하실 테고, 판매자 입장에서는 어, 내 상품이 티셔츠라고 했을 때 정말 어, 대표적인 상품인데 왜 상단에 노출되지 않지라고 하는 궁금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도 굉장히 많은 설명 가능 인공지능 기술이 개발이 되었고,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어, 그 이제 추천에 대한 이유로 어떤 특정 사용자가 어떤 아이템들을 구매했었던, 그러니까 나와 비슷한 사용자가 어떤 상품을 구매했었던 과거의 기록이 학습에 잘 사용되었다라는 정보를 제가 간접적으로 제공해 줌으로써 지금 현재 그 노출되고 있는 상품 추천의 결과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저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좀 기존에 많이 사용을 했었던 좀 지도학습 기반의 이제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어떤 설명 가능 인공지능의 사례와 뭐 효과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생성 AI, 뭐 챗지피티와 유사한 뭐 최근에 뭐 생성 인공지능 기술에 대해서도 방금 소개해드린 기술들이 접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챗지피티가 이제 굉장히 이제 선두적인 위치에 있지만은 사실은 경쟁자들이 굉장히 많죠. 어떤 것들이 여러분들은 좀 머릿속에 떠오르시나요? 지금 여러분들 대답이 들리는 것 같은데, 어, 예를 들면은 뭐 구글의 바드도 있을 거고, 뭐 지금 네이버에서도 이제 하이퍼클로바라고 하는 이제 생성 에이아이를 만들고 있고, 뭐 오픈 AI 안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생성 AI 상품들이 이제 솔루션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연구자들이 이 뭐 챗지피티도 그렇고, 뭐 지금은 메타의 뭐 라마도 그렇고, 뭐 하나가 굉장히 뭐 지배적이고 다 잘 될 것 같지만은 실제로 다양한 작업에 나누어서 이 생성 모델들을 각각을 평가해 보았을 때 굉장히 다른 성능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실에 입각한 설명을 생성해내는데 장점이 있고, 어떤 모델 같은 경우에는 논리적 추론을 잘 하는데 장점이 있고, 어떤 모델들 같은 경우는 이미지를 이해하는데 장점이 있는 등 이렇게 어떤 그 모델들이 어떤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고 어떻게 학습을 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즉 저희가 어떤 어, 저희가 필요한 일에 이 생성 에이아이를 쓰려고 할 때 이 각각의 작업에 이제 걸맞는 이제 신뢰할 수 있는 모델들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내가 하려는 것이 이런 건데 어떤 걸 써야 될지에 대해서 선택지를 제공하는 데에서도 이 설명 가능 인공지능 기술들이 굉장히 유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어, 생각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특히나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 프롬프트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결과를 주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이 프롬프트를 이제 좀 더 개선함을 통해서 어떻게 여러분들의 좀 조금 더 고품질의 생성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조금 도움이 필요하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연구자들이 굉장히 많이 주목을 하게 되었고, 뭐 가장 쉬운 방법으로는 이렇게 시각화를 통해서 어떤 프롬프트가 주어졌을 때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어떤 부분이 어떻게 쓰였다라는 것을 이렇게 학습 파라미터들을 시각화해 줌으로써 이제 component들을 보여주게 되고, 이게 내가 원하는 component가 잘 activate 되었는지를 연구자들이 보게 됨으로써 디버깅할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도구를 저희가 제공받고 있습니다.
사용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이제 인터랙티브한 이제 결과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저희가 이미지에게 이미지가 주어졌을 때 여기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해볼 수도 있겠죠. 어, 이 기린이 무엇을 먹고 있니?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뭐 기린이 뭐 나뭇잎을 먹고 있다라고 답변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 답변은 물론 잘 됐지만은 실제 이 답변에 사용된 어떤 단어에서의 어떤 주요 키워드나 이미지에서 사용된 부분들을 저희가 보여줄 수 있으면은 사용자가 아, 내 프롬프트에 정말 신뢰할 수 있는 만한 결과를 보였구나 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듯 이제 많은 연구자들의 이제 노력으로 이제 그 여러분들의 어떤 그 질문이나 이제 뭐 번역이나 어떤 설명에 대한 이제 작업에 대해서 충분한 이유를 제공받을 수 있는 굉장히 많은 툴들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이 분야에서는 더 할 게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이 이제 설명가능 인공지능이라는 분야가 단순히 설명을 하는 것을 이제 벗어나서 이제는 actionability라고 하는 어떤 내가, 내가 어떤 다음 액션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어떤 활용 가능성을 제공하는 쪽으로 이제 발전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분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아직 많이 연구가 되지 않은 이제 미개척 분야이고요. 이제 단순히 설명을 주는 데에서 벗어나서 이제 그 사용자들이 이 인공지능 사용함에 있어서 조금 더 높은 품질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어떤 일들을 어떤 도움을 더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어떤 솔루션들을 제공하는 기술을 이제 actionability를 제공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대표적인 사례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사 년 동안 유학을 간다라는 상황을 접하게 됐을 때 내 심정을 잘 표현해 줄 수 있는 어떤 이미지를 어, 얻고 싶으실 경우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이 인공지능에게 이 이제 내 상황을 잘 설명을 해주고 어떤 이미지를 얻으실 수가 있을 텐데, 여기 그림에서 이제 보시는 왼쪽의 그림처럼 어떤 이 청년이 어떤 먼 산을 바라보는 그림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물론 누군가에게는 이 사진이 적절한 사진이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 만든 사용자들에게는 조금 더 쓸쓸한 느낌, 그리고 내 슬픈 느낌을 더 표현을 하길 이제 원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 감정을 더 극대화하려고 하려고 했을 때는 조금 더 다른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저희가 그 인공지능 모델을 속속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내 그 감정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알기가 어렵죠. 뭐 슬픈 단어를 계속 나열을 해볼 수도 있고 조금 더 극적인 말들을 써낼 수도 있겠지만은 이 글들이 어떤 이미지를 생성을 할지에 대해서는 도저히 예측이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뭐 이런 감정이라는 이제 어, 어떤 그 카테고리 안에서는 이런 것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떤 임의의 인공지능 모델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프롬프트를 만들면 될지에 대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유틸리티들이 이제 많이 개발이 되고 있고요. 하지만 이런 이제 actionability에 이제 관련된 이제 인공지능의 진보도 단순한 이렇게 감정이라든지 어떤 특정 클래스의 분류와 같은 굉장히 한정된 작업에서만 도움을 줄 수가 있고, 이제 굉장히 어떤 작업들이 열려 있는 경우, 내가 지금 번역을 할지 뭐 요약을 할지 어떤 질문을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이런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현재는 이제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특히나 좀 이제 어 이런 생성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실질적으로 유용할 수 있는 부분이, 내가 어떤 이미지 이제 아웃풋을 받았을 때, 아, 나는 사실 여기서 아까 그 사진에서 뭐 하늘이 조금 더 어, 노을이 졌으면 좋겠어. 혹은 내 손 모양이 조금 더 어, 어, 생동감이 있으면 좋겠어 라든지, 혹은 저희가 뭐 텍스트 생성을 했을 때, 아, 나는 이제 프로그래밍 코드를 만들 때, 아, 여기서 이런 데이터 타입이 아니라 integer 타입이 아니라 float 타입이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이렇게 개인의 어떤 요구사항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줬을 때 딱 그 부분만 고쳐줄 수 있는 어떤 프롬프트를 만드는 혹은 모델을 수정할 수 있는 기술들이 앞으로는 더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짧게 이제 다양한 인공지능 기술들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다양한 설명 가능 기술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어, 그런 진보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의 아웃풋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이제 actionability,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액션을 해야 될지에 대한 도움의 영역까지는 아직은 가지 못했다라는 것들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미래에도 굉장히 유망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관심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굉장히 많은 진보가 뭐 신문지상이나 논문지상으로 발표가 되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봐 주시고 관심 가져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질문 있으시면은 이제 언제든 댓글이나 뭐 여기에 남겨드릴 이메일을 통해서 연락 주시고요. 어, 이 영상과 강의가 여러분들의 진로와 앞으로의 어, 인공지능 활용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